자, 일단 fx를 보면은 코사인 계열의 그래프다. 맞죠? 그럼 코사인의 가장 기본 그래프를 생각하면 x축, y축이 있을 때 요렇게 생긴 거니까 요 점이 어디로 이동했을까? 그거를 잘 생각해야 된다 뜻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럼 요 있네. 그치? 자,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함수식을 좀 적용을 해보자. 위아래 얼만큼 올라가고 얼만큼 내려갔나 이 차이를 생각하면은 4만큼 차이가 나고 있다 이 말이겠죠. 그럼 코사인은 코사인 그래프다라고 하는 것은 사인 그래프와 마찬가지로 어떤 축을 기준으로 올라간 양과 내려간 양은 항상 똑같은 거잖아. 근데 이 최고 높이와 최고 아래쪽에 있는 그 차이가 지금 4라고 알려졌기 때문에 이만큼 올라가고 이만큼 내려가는 그런 그래프다라는 뜻인 거니까 원래 게 1만큼 올라가고 1만큼 내려가는 거였잖아. 그의 두 배 확대, 즉 a 값은 2 아니면 마이너스인데 양수로서 a 값은 2라고 확정이 됐다. 진폭을 결정해주는 a. 그 다음에 b는 주기를 결정합니다. 그렇죠? 주기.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나와 있는 걸 이용해야 되니까 x좌표 차이가 4 아닌가요? x좌표 차이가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또 얼마 차이 나겠어? 당연히 4 차이 날 거 아니야. 그럼 이게 한 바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잖아. 그치? 그러니까 8 차이 나오기 때문에 주기는 8이다. 그렇다면 b분의 2파이라는 것이 우리는 주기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일 건데 얘가 8입니다. 따라서 b란 4분의 파이라고 구해지는 상황이 만들어졌다는 뜻이 된 거죠. 자, x축으로 c만큼, y축으로 d만큼 평행이동했어. 자, 원래 이걸 두 배 확대를 시켜줬다면 얘가 0,2인 상황이단 말이에요. A가 2인 상황인 거니까 그것을 x축으로 y축으로 양의 방향으로 조금 이동했을 때, 양과 음의 방향 이동했을 때 요점 2, 마이너스 1로 가야 됩니다. 그럼 x축 방향으로 2만큼 옮겨줘야 된다는 뜻이겠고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3만큼 옮겨줘야 된다라는 뜻인 거니까 c라는 것은 2, d라는 것은 마이너스 3으로 a, b, c, d를 다 찾아낼 수 있게 됐다. 따라서 y는 2 코사인 4분의 파이의 x-2 마이너스 3으로 그래프식이 완성이 됐고 f3, 3을 넣으래. Y는 2 곱하기 코사인 4분의 파이 빼기 3이 됐고 2분의 루트입니다. 그죠? 그래서 루트 2 빼기 3으로서 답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.